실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고아 간의 상대와 남녀노소 간의 대상을 막론하고 자리 이타의 정신으로 진일보하여 천리와 인사가 합치되는 이상적인 인도 원리가 공존 공영의 법리이므로 언제 어디서라도 하심하고 또 하심하여 상대를 배려하고 먼저 화합하는 길만이 상생이념에 부합될 수 있다. 도전 강대훈님의 말씀. 상생이념. 이 세상에는 독불장군이 있을 수가 없다. 또한 존재해서도 안 되고 존재할 수도 없다. 제망차례의 제망은 제석천왕 옥황상제의 궁전을 장식하고 있는 아름다운 그물이라는 뜻이다. 다른 말로는 인드라망이라고 한다. 인드라망은 씨줄과 날줄로 되어 있고 그 교차 지점인 그물코에는 보배구슬이 있는데 하나의 구슬은 다른 전체의 구슬을 비추고 그 전체의 다른 구슬도 각각 전체를 비추고 있는 상즉상입의 형태를 이루고 있다.
그 매월차
이는 결국 무궁무진한 세계와 그 상생 관계를 나타내는 이념적 표현이다.
금산사를 가서 장길상들이 있는데 내가 이제 나를 추적하고 있었어요. 동대문 경찰서 애들이. 어, 애들 보면은 특산사 애들이 지키고 있었더라고요.
제망차례란 이와 같이 천지인을 비롯한 공중과 지상에다 지하와 수중까지 통틀어서 상즉상입의 원리를 함축하고 있으므로 육계와 색계와 무색계를 통합하고.
한마디 했는데 자기를 나쁘지 않게 보내가지고 나를 이상하게 이상하게.